꽈리고추 들어가 있잖아요. 요게 드셔보시면은 아마 그동안 닭강정 많이 드셨을 거예요.
네.
근데 정말 이 두 가지는 제가 소스 직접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요 마늘도 그 땅끝 마늘 해남 거.
아. 아.
요즘에 건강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다른 닭강정하고 조금 틀리게 닭강정을 두 가지를 하고 있거든요. 보시면은 이제 요것은 빨강 노랑이잖아요. 비트하고 카레. 그래가지고 건강식으로 좀 만들고 있어요. 저희는 다른 데하고 좀 틀리게 해서. 닭강정을 보통 한 번 튀기고 그러거든요. 저희는 아무리 바빠도 두 번입니다.
애기들 먹으려면 요거, 요거, 요거. 드려요? 비주얼이 괜찮나요? <laughs>